자, 지금 백광산업이 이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고점에서 세력들이 이탈했다면 이런 추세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이 고점을 형성을 하고 급락이 나온 이후에 도지 캔들로 바닥을 만들어주면서 중요한 구간을 지켜줬습니다. 그 이후에 단기 이평선을 수렴시키면서 추세를 높여가고 있는 그 과정 속에 우리가 있고요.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 수익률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 고점 구간에서 세력이 나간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투자 경고를 이용을 해서 세력들이 변동성을 만들고 다시 저점 추세를 높이면서 슈팅, 이 큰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큰 변수가 있지 않는 한 목요일날 투자 경고에서 해제가 됩니다. 투자 주의로 하루 동안 지정이 된 뒤에 어떤 딱지도 붙지 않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쉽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 환경이 조성이 되는 겁니다. 자, 백광산업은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만든 뒤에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 전고점을 뚫어낸 뒤에 조정이 나왔고 다시 추세를 높여가는 일 차 시사, 시세 이후에 이 차 시세를 지금 준비하는 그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 출발점, 그 시작점에 우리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대응만 잘하면 단기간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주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이 종목을 끌고 가야 될까, 이 기준이 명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종목을 어디까지 끌고 가서 매도를 해야 될까, 이 목표가 관련해서 또 지금 매수를 해도 되는지 신규 매수 또 추가 매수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 타점을 좀 잡아 드리려고 해요. 백광산업은 지금 어떤 재료가 있습니까? 전해액. 전해액을 지금 이제 핵심 소재를 국산화합니다. 전해액뿐만 아니라 전구체도 있고요. 전구체뿐만 아니라 또 뭐가 있습니까? 반도체 쪽도 있단 말이에요. 반도체 소재 쪽. 그러니까 이 국산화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결국에 지금 이 중국 소재 비중을 줄여야 됩니다. 그러려면 중국 소재 비중이 높은 시점에서 국산화를 할 수 있는 기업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시장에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근데 다양한 재료, 그것도 큰 모멘텀이 있는 재료들이죠. 그래서 지금 백광산업의 세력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냐면 물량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이 재료를 터트리면서 뭐한다? 이 차 시세를 만들어낼 것이다. 그래서 지금 시점은 우리가 매도할 구간이 아니라 대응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백광산업 지금 타점, 관련해서 기준을 좀 명확하게 세우고 싶다라는 분들은 저한테 요청을 하시면 제가 이 백광산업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려고 해요. 지금 타점이 워낙 중요합니다. 이 종목을 고점까지 끌고 가실 수 있도록, 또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정확한 눌림목을 공략하실 수 있도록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을 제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 이 부분 관련해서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로 백광, 백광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을 해서 백광산업 대응 전략을 먼저 보내드릴 거예요. 답장으로 백광산업 이 대응 전략 먼저 보내드릴 거고요. 이후에는 제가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릴 거니까 이 타점 관련해서 걱정하실 일이 없을 겁니다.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고, 제가 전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구독자분들이 많이 들고 계신 종목이기 때문에 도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뭐 돈 받거나 그런 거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하시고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백광이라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일이 팔칠공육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답장 드릴 테니까 지금 놓치지 마시고 대응 전략 꼭 확인하시고 저랑 함께 어, 소통하면서 대응하면서 이 종목으로 수익을 극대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제가 이어서는 여러분들 위해서 선물을 한 가지 준비를 했는데 어떤 선물이냐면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이 기법과 검색기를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기법만 여러분들이 익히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평생 이게 여러분들의 무기, 주식 무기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걸로 여러분들이 먹고 사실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기법을 만들고 나서 전업 투자를 시작을 했습니다. 꾸준하게 수익이 나오는 방법을 깨달았어요, 이때. 그래서 이 기술을 활용을 해서 지금도 전업을 하고 있고 지금도 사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확신 있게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공유 드린다는 거 쉬운 결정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걸로 여러분들 주식 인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공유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 여러분들 집중하시고 먼저 설명드릴 거고요. 이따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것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제가 이것만 알면 된다라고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그만큼 여기에 핵심적인 부분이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매매에 적용을 하면서 사용을 했던 기법과 검색기, 제 노하우와 기술들을 여기에 응축을 시켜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비싼 돈 주고 뭐 기법 강의를 듣거나 검색기를 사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뭐 백만 원, 뭐 누군가는 천만 원 주고 이 매매 기법이나 뭐 검색기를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건 제가 실전 매매에서 적용을 하고 지금도 제가 전업을 하면서 쓰고 있는 기법이기 때문에 증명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만 가져가셔서 익히신다면 여러분들 평생 주식 무기가 될 내용이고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여기 안에 다 담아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 어렵고 복잡한 거 싫어요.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을 제가 여기에 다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익히신다면 여러분들 매매에 바로 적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주식에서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지 체크를 하고 매집 물량을 체크하고 개미 털기를 확인을 하고 상승이 시작되는 구간에서 우리가 진입을 한다. 이걸 저는 마그마 시작 자리라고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는 진입을 할 거고 이 타점을 잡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단타를 치시던 뭐 스윙을 하시던 장기 투자를 하시던 그 방법에 맞게끔 이 마그마 자리를 찾을 수 있는 이 노하우를, 이 기술을 여기 안에 다 담아놨습니다. 정말 상세하게 글과 또 예시를 들어놨으니까 이것만 여러분들이 익히신다면 여러분들 수익이 꾸준하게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종목 찾기, 그러니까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까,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까 항상 고민을 하실 텐데 이건 제가 검색기로 좀 해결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검색기 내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이 마그마 시작 자리를 찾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따른 이 매매 기법의 차이점을 다 제가 적어놨습니다. 누군가는 단타가 성향에 맞고 누군가는 스윙이 맞고 누군가는 장기 투자가 맞아요. 그래서 그 방법에 맞춰서 여러분들 이 포지션에 맞춰서 제가 이 매매 기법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가져가셔서 익히시면 되고요. 이것만 익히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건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제가 실전 매매에 적용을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사진, 뭐 예시 다 여기 안에 넣어놨고 이 검색기 파일도 제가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꼭 확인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기법 자료 여러분들 받고 싶으시다면 상단의 번호 공일공 오구일이 팔칠공육 번으로 문자로 지금 선물 문자로 이제 선물이라고 주세요. 선물. 선물이라고 이 두 글자 딱 문자 어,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 한해서 바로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 파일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받아가세요. 진짜 이것만 익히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뭐 기법, 강의 뭐 이런 거 사지 마시고 돈 주고 사시지 마시고요. 이거 여러분들 돈 잃는 일이에요. 이 기법, 제가 이 검색기 제가 쓰고 있는 거, 실전 매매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 지금 드리는 거니까 이거 놓치지 말고 받아가셔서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 자산을 꾸준하게 증대할 수 있는 이 무기를, 여러분들만의 기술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오구일이 팔칠공육 번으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